이제 좋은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우리 신앙을 더 돈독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 속에 기쁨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 가을 때가 되면은 풍성한 계절이라고 말들을 합니다. 이른 봄에 파종을 하고 이제 가을가 되면은 가을 거지를 하게 되는데, 저는 어릴 적에 농촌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런 농촌도의 농부들이 하는 일들을 봅니다. 배추 같은 것을 심어보면은 배추는 참 작은 알입니다. 조그만 깨알만한 씨를 뿌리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은 묻은 후에 싹이 납니다. 싹이 나면은 그 잎이 이렇게 예쁜 잎이 나왔을 때에 여지없이 벌레지들이 와가지고 그 잎이 연약하니까 그 벌레지들이 그 잎을 갉아먹습니다. 그러면은 잎이 거의 사라져버리고 조금만 남습니다. 그리고 줄기만이 하얀 부분만 조금 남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그 정도로 잎이 사라졌으면은 이제 이 배추 구실을 못하겠다. 열매는 이제 올해에는 못 거두겠거나 그렇게 하겠지만은 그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도 뿌리가 살아있고 줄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도 또 싹이 나고 그리고 잎이 나면서 그리고 배추가 탐스럽게 맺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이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이 생명이 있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힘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믿음 안에서 살아가고 또 우리 신앙생활할 때에 우리 신앙적 영적 삶이 내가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려면은 살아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쓰임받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끄신 바 되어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강한 능력 속에 언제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 엘리야의 기적이 나옵니다. 그 엘리야 시대 때에 아합 왕이 있었는데 이 아합 왕은 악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도 못했던 왕이었습니다. 그 안에 이세벨이 있었습니다. 이세벨은 더 포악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세벨이 아합 왕한테 시집 올 때에 우상 이방신들을 끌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이방신을 섬겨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을 심판할 때가 된 줄을 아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그 팔레스틴 땅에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도록 모든 하늘을 닫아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가 내려오지 않는 것입니다. 완전히 비가 완전히 멈추고 이제 비는 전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 기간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3년 6개월 동안이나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감동하셨습니다. 이제 모든 걸 회복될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제 아합 왕한테 가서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어지는 모든 재앙이, 이런 재앙이 무슨 연유로 된 줄 아느냐? 바로 오늘 우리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어야 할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이제는 우리가 시험을 해보자. 어떤 신이 참신인가를 우리가 한번 결판을 내자 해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는 아합 왕 혼자였고, 그리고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850명이 모여서 대결을 합니다. 그들이 이제 갈멜산에 모여서 이제 도랑을 뜨고 또 제단을 쌓고 거기다 소를 잡아서 올려놓고 하늘의 불이 내려오기를 기다립니다. 하늘의 불이 내려오는 그 신이 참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신 850명이 꽹과리를 치고 난리법석을 치면서 불이여 내려주소서, 신이여 불을 내려주소서 하면서 하루 종일 그들은 뭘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외쳤지만은 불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이제 실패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을 물린 다음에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간절히 무릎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불을 내려주소서. 그때 하나님께로부터 강한 불이 내려왔고, 그리고 거기에 올려놓았던 모든 소를 완전히 태워버렸으며 그 도랑물까지도 완전히 핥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참신이 누구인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버렸음으로 인해서 이제 이런 재앙이 왔다는 것을 스스로 깨달았고, 그리고 다시금 그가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에 하늘에 비구름과 먹구름이 가득 채워지고 비가 쏟아져서 3년 6개월 동안 쏟아지지 않았던 비가 그때 쏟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건 대단한 능력이었고 엘리야의 대단한 승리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엘리야가 열왕기상 19장에 보면은 나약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런 승리가 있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고, 그런 엘리야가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하는 그 말과 함께 이제 이 엘리야는 도망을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까지 40주를 달려갑니다. 완전히 탈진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데까지 내려갑니다. 그때에 하나님 앞에 그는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죽여주시옵소서, 나는 이제 여기까지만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능력을 힘입었고 능력을 받았고 그런 기적을 체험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확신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약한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구하기를 목숨을 이제 걷어가소서, 나는 여기서 죽겠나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 천사를 보내서 그에게 마실 물을 주시고 떡을 주시면서 일어나라고 말합니다. 아직까지 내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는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들이 생각해 보면은 이런저런 여러 가지의 우리의 나약함 속에 살아갈 때도 있고 부족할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나약함과 부족함을 우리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입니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함을 아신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돕기도 모든 걸 도우실 만한 그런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나의 연약한 부분을 치유하실 뿐만 아니라 또 나에게 연약한 나에게 능력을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을 내가 믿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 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더 믿음을 굳건히 세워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 7, 8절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모든 환난을 면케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또 너 내 영혼을 지켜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너희의 모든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은 절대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고단치도 아니하시고 피곤치도 아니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능력이 많으셔서 연약한 우리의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힘이 되어주시고 늘 보호해 주시고 안정한 안전지대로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시는데 우리가 낙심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또한 마태복음 28장 20절도 보면은 내가 너희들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 끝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평안하게 또 안정되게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든 걸 열어놓으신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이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은 우리는 연약할 때에 하나님 붙들고 일어서는 것입니다. 부족할 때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의 모든 것을 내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도 그렇게 큰 승리가 있었으면은 이세벨의 칼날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근데 이세벨의 칼날이 무섭다고 그 하나님 앞에 정말 40주야를 달려서 하나님의 호렙산에 가서 결국 한다는 말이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이건 믿음 없는 자의 삶인 것입니다. 이 믿는 자들, 믿음 있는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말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건대, 아니 엘리야가 어떻게 그런 기적을 체험했고 하나님의 그 역사가 그렇게 강하게 나타난 사람인데도 왜 그렇게 그런 사람이 됐냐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그 환경 속에서 우리 자신들에게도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늘 평안할 때에 우리가 모든 것에서 다 잘 되어지고 그 걱정거리가 없고 늘 늘 기쁜 마음으로 평안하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 같은 분 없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우리의 도움이시고 힘이 되시고 능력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조그마한 어려움이 있고 힘들면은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습니까? 정말 이게 사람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믿음이 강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될 때에는 더 큰 믿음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연약할 때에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게 점점점 쇠약해져 버리고, 내가 믿었던 하나님은 아예 안 계신 것 같고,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 듣고 계시지도 않은 것 같고, 이런 절망 속에서 나약성에 빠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정말 살아있는 믿음만 있다면, 내가 정말 살아있는 생명력만 갖고 있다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환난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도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이 코로나19가 너무 오래도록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소상공인들이나 또한 자영업자들은 지금 살 길이 없다고 막막하다고 난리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일 속에서 우리는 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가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이런 모든 걸 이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이럴수록 또 하나님을 붙들고 이것을 견뎌 나아가며 하나님 공급해 주신 힘을 통해 살겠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우리가 원망한다고 해서, 이 시대가 이렇다고 해서 우리까지 절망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이 원인을 알아야 되고 왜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걸 제대로 돌아갈 수 있는 회복의 길을 열어달라고 하는 이런 간절한 기도와 또 하나님 앞에 나의 인생, 우리의 삶의 모든 걸 맡기며 그 하나님과 더불어 살겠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렇게 낙심되고 절망했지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 천사를 보내주어서 어루만져 주지 않습니까? 엘리야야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정말 마실 물과 먹을 떡을 갖다 주면서 이걸 먹고 마시고 일어서라는 것입니다. 힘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사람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가 이런 절망적인 그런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연약한 우리들 하나님은 그냥 밀어내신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일어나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일러준 말을 붙들고 일어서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절대적인 하나님이고 능력의 하나님이니 나를 믿고 일어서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간들을 가리켜서 상한 갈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파스칼은 우리 인간들을 가리켜 생각하는 갈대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인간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갈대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갈대와 같습니다. 갈대도 상한 갈대, 꺾여서 언제 부러져서 끝날지도 모르는 그런 상한 갈대로 표현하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간들의 이 두뇌와 인간들의 삶이라는 건 참 대단합니다. 정말 저 우주를 향하여 정말 우주선을 띄우고, 그리고 거기 가서 다른 행성에 있는 그걸 자료를 받아오면서 분석을 하고 이런 모든 것을 보면, 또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우리가 편리하게 살아가는 이런 모든 기구들을 보면은 우리 사람들은 대단한 건 틀림이 없습니다. 정말 대단한 그런 힘을 가졌고 그런 지혜와 여러 가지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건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는 우리는 상한 갈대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아주 연약한 갈대, 그렇기 때문에 갈대는 언제나 흔들릴 수도 있고 언제나 꺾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약할 때도 있고 강할 때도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상황 속에 우리가 연약하고 또한 강할 때 이런 것이 공동 우리 속에 갖추고 있지만은 이런 우리가 갖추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그래도 우리가 승리하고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뭐냐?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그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확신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의 강한 의지와 인내심만 가지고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것마저도 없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의지력이 있어야 됩니다. 인내하며 견디는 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덧입혀져야 그것이 빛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 특히나 믿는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강한 의지 속에 또한 내가 모든 걸 감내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인내함 속에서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가 같이 함께할 때에 그거는 힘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걸 견디고 모든 것을 참으면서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 말씀합니다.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이런 것이 다 부여해 주었습니다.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우리 인생의 삶의 모든 원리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우리가 알아갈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냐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가야 되고 이것을 온전히 알아가야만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능력을 힘입어서 이 능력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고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적 이런 환경은 우리로 하여금 많은 어려움을 줄 수 있고 이런 환경의 절망감 속에 빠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서부터 일어나고 그런 속에서도 우리가 힘을 가지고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바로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우리 주님이 나의 주님을 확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인 것입니다. 바로 이 빌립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보여주소서. 하나님을 보여주면 참 좋겠습니다. 정말 이제 하나님 보면은 더 여한이 없겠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심을 보면서 이제는 하나님만 보면 우리는 여한이 없겠습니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본 자는 아버지 하나님을 보았거늘 어찌 하나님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보면 큰 믿음 생길 것 같습니까? 물론 그 믿음이 가질 수가 있습니다. 큰 믿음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그것이 지나다 보면 소멸되고 맙니다.
순간순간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를 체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의 믿음은 끊임없이 그 믿음 따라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분명히 알고 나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 계신 걸 알았더라면은 이제는 그걸 믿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을 보면서 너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모르겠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내 스스로가 이 일들을 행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시켜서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일치되어서 같이 모든 일을, 이 일을 이루어 간다는 것입니다. 능력 행하는 일이나 가르친 일들이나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이 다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의 그 모든 것을 알려주시고 알게 하셔서 그렇게 말하게 하시고 행하게 하라고 하셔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은 하나님을 지금 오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여지지도 않으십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인해서 진정한 생명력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기독교를 가려서 생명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생명의 종교라는 말은 살아있다는 말입니다. 일반 종교는 다 죽은 종교입니다. 자기들이 허상을 만들어 놓고 그게 신이라고 만들어 놓고 그리고 자기들이 지켜야 될 것을 법도를 만들어 놓고 지켜갑니다. 그거는 죽은 종교지 살아있는 종교가 아닙니다. 진정한 종교는 살아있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실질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 오셔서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와 계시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는 일을 너희들도 얼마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 따라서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너희들이 나보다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살 수 있는 것은 뭐냐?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성령 충만 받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수가 있고 그 능력 안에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하는 겁니다. 바로 너희가 내가 하는 일을 보고서 하나님이 계신 걸 믿어라. 그리고 너희들은 이제부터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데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은 나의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능력 있는 생활, 우리 주님 주시는 그 능력 따라 살아가는 생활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계명을 지켜가면서 그 지키는 자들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모든 계명을 거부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그 계명 따라 살지도 않고 죄악 가운데 빠져들고 우리가 세상에 물들어서 아합 왕처럼 우상이나 섬겨가고 하나님을 멀리한다고 하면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 계명 따라서 늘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을 늘 만나는 그런 직접적으로 늘 우리는 영으로 만나는 가운데서 그 하나님과 늘 함께 할 때에 그런 능력이 덧입혀지고 그 능력 따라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말씀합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는 것이나 내가 온 것은 양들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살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그 계명을 지키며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는 풍요로운 삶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풍요로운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빌립에게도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제까지는 구하지 않았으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믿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어떤 거에 따라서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내가 큰 믿음을 가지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할 때는 그 믿음의 역사가 현실 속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있는 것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해 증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는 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엄청나게 이렇게 나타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합니다. 내 이름으로 너희들이 이제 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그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덧입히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은 일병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하루 종일 복음을 증거하다가 저녁이 되었을 때에 그때 먹을 거리가 없었습니다. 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합니다. 야, 너희들이 이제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때 빌립이 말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을 수 있습니까? 이 사람 먹으려면 200데나리라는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런 돈이 있다 한들 이 빈들에서 어떻게 떡을 사올 수 있냐는 것입니다. 그때 안드레는 그 회중 속에 들어가 가지고 여러분들 가운데 먹을 것 없습니까? 그리고 사람들 찾아다닙니다. 근데 어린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때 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우러러 기도하신 후에 나눠줬을 때에 5,000명이 먹고 12광이 남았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많은 재산을 가지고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작은 재물을 갖고도 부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이런 기적을 보았을 때 사람들이 그랬을 겁니다. 아, 우리 집에 이 보리떡이 아니라 쌀떡이 있는데, 아니 물고기가 아니라 더 좋은 생선이 있는데, 그건 있다 한들 그거는 무슨 소용이 있겠냐면 현재 지금 이 자리에서 뭐가 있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걸 쌓아놓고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작은 것을 가지고도 부유로운 가운데서 풍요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있는 걸 족한 줄 알고 부하게 사는 것이 그게 믿음입니다. 모든 걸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것을 믿고 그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의 큰 기적의 역사라는 것은 바로 그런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그 가뭄 속에 시돈 땅에 갑니다. 시돈 땅에 갔을 때 사렙다 과부가 나뭇가지를 줍습니다. 엘리야가 가서 말합니다. 내가 너무 배고프니까 내 먹을 걸 가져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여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집이 너무 가난해서 3년 6개월 동안 비도 오지 않고 농사도 짓지 않아서 먹을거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이제 우리 집에 조금만 밀가루 좀 남았는데 그것을 이제 반죽해서 밀떡을 만들어서 내 아들을 먹일 것이고 이제 굶어 죽기를 기다릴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엘리야는 무정합니다. 그걸 가난하고 배고픈 정말 굶주린 그 아들에게 주지 말고 내게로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이건 기가 막힌 말입니다. 그것마저도 그 조금이라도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에게 주고서 같이 죽으려고 한다는데 엘리야가 말합니다. 네 아들한테 가져가지 말고 그건 내가 갖고 오라는 거, 내게 갖고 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여인이 그 말에 순종을 해요. 그래서 엘리야가 그거 구워온 밀떡을 다 먹고 편하게 먹습니다. 근데 그 나중에 한 말이 중요해요. 이제 가보라는 것입니다. 다시 그 밀가루 통에 한번 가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밀가루 채워져 있을 거라는 겁니다. 이 여인이 가보았더니 정말 밀가루 통에 밀가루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말합니다. 이걸 가지고 먹고 너와 네 아들이 생명을 부지해라. 그 밀가루를 쏟으면 또 생기고 밀가루는 또 생기면 또 생기고, 정말 가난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기적을 통하여 부한 생활을 이루었고 그걸 가지고 가뭄을 견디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커도가 아니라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으로 옮겨져 가는 것입니다. 내게서 이런 작은 생명력만 가지고 있다면, 살아있는 믿음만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살아있는 생명력을 가진 믿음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있는 그 하나님을 믿는 확실한 증거가 있냐는 것입니다. 빌립처럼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좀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면 내가 족하고 하나님 믿겠습니다. 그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내가 중요한 것은 현실에 나를 인정하고 나는 어떤 말을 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는 살 수 있다는 것, 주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 그 말씀은 나를 통해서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 이 확신을 가질 때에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9장 4절에 보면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고 그랬습니다. 사자가 살아있을 때야 완전히 숲의 왕자 아닙니까? 그래 죽은 사자는 강아지만도 못하다는 겁니다. 사데교회에 편지하기를 정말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정말 믿음이 살아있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내가 확실한 증거를 할 만한 그런 믿음과 확신을 가질 때에 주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그런 강력한 능력이 오는 것입니다. 그 능력 가지고 내가 일어서고, 그리고 그 능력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며 그 능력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을 체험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런 능력도 생겨나고 이런 능력이 내게 임하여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로 온전히 세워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해주시겠다고 하는 예수님의 분명한 약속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 연약할 수 있습니다. 강한 것 같지만은 또한 연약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입니다. 상한 갈대와 같이 언제 꺾여서 부러질지도 모르는 연약한 존재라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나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도 바울처럼 그 능력이 덧입혀질 때에, 그 능력 따라 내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다시금 일어설 겁니다. 승리의 삶으로 옮겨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승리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